지금 practice 3이 어법을 잘 보라고 제가 확인해라고 얘기를 미리 확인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문장이 아주 길고도 복잡하고 막 이렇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되고 practice 한번 보면은 가족 규범을 미리 가리키는 것의 중요성 뭐 이런 얘기 하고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제가 어디에 나오냐고 하니까 맨 위쪽에 지금 나오고 있어요. 지금 1번 동그라미 문장 굉장히 긴데 1번 문장 진짜 길죠. 지금 마침표가 몇 개 없는 글이야. 지금 이 글 자체가 고2나 고3으로 올라가면 이런 문장들 많이 보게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마침표가 별로 없고 문장이 엄청 길어지고 막 이런 거. 그 다음에 4번 문장에서도 제가 봤을 때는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자, 볼게요. If a child is not able to display the desired라고 하는 것은 desire는 욕망이란 뜻이지만 얘는 desiring, desired 이러면서 바람직한 이런 식의 뜻이 있어. 바람직하게. 어? 사람들이 어떤 바라는 올바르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discipline이라고 하는 건 보통 이렇게 훈육, 뭐라 하고 때리고 엄격하게 가르치는 교육을 discipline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훈육 원래 이런 식의 뜻이지만 해석이 지금 가정에서의 교육 이런 얘기합니다. 교육 한 거를 보여주지 못한다면 혹은 요거 희한합니다. 병렬 구조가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게 틀렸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동사가 얘가 1번이고 야가 2번이라서 이렇게 S 붙이라는 얘기죠. A child가 지금 주어라는 얘기입니다. if 문장에 한 아이가 display라고 하는 거. display를 계속 전시하다 이렇게 하면 이거 해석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display라고 하는 걸 show로 해석하셔야 show. 보여줍니다. behavior, 행동을 보여준다면 어떤 행동인데? Which is inappropriate as 이거 지금 뭐가 빠져있나? As per family norms. 이거 원래 이렇게 생긴 건가? Per family, 아, as per 나왔네. As per 뭐뭐에 따라 이렇게 있네. 뭐뭐에 따라 이걸 자체를 구전치사네. 지금 보니까 따라 as per 자체가 전치사입니다. 뭐에 따라 가지고 family norms 가족의 규범에 따라서 이렇게 묶어줘야 되겠네. 이게 주격 관계 대명사죠. 지금. If로 시작하는 요 if 문장이 여기서 지금 끝이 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 보시면은 적절한 뭐에 따른 가족의 norm이라고 하는 이 단어 알아야 되겠죠. 규범에 따라 봤을 때 부적절한 행동을 보여주게 된다면, 음? 바람직하게 내가 가르친 것처럼 했던 거 그 교육에 대한 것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어? 그러니까 행동을 아이가 잘 하지 못한다면 문장 안에서 여러분 important 이런 얘기가 나오면 이 문장은 진짜 중요한 문장입니다. 문장 안에 중요한 이런 식의 단어가 나오면, 핵심적인 이런 단어가 나오면 그게 주제문이야. 가주어 진주어예요. 보세요. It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뭐 하는 것이 communicate and discuss the issue. 맞죠?
Threadbare 이렇게 얘기하는데 with the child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아이가 갖고 있는 어떤 형용사죠. 지금 고질적인 이 고쳐지지 않는 이러한 문제를 갖다가 의사소통하고 토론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맞죠? 뭐 하면서요? 뭐 하면서요? 여기서 끊으셔도 되고 여기서 안 끊어도 되는데 요까지 그럼 묶어주겠습니다. 얘를 진주어라고 보고 진주어 안에 지금 뭐가 있냐? 분사 구문입니다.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이 아이하고 커뮤니케이션 discuss 해야 되느냐? describe, 설명해 주는 거야. clearly, 명백하게 설명해 주는 거야. Family's boundary, boundary라고 하는 건 경계. 어? 된다, 안 된다. 어? Or whatever, whatever 여기서 해서 어떻게 되냐면 그 이외, 그 밖의 내용. 그 밖에 뭐든지 간에 이런 식으로 뜻이죠. 그 밖에 그 이외에 뭐든지 간에 가족의 경계 or whatever. Whatever이라고 하는 건 솔직히 말해서는 이건 약간 구어체에 가깝단 말이에요. 어? 경계든 뭐든 뭐 이런 거야. 이 비슷한 거. 경계랑 비슷한 뭐든 명확하게 설명해 주면서 분사 구문이지. 뭐뭐 하면서 어? 이거는 되는 행동, 이거는 안 되는 행동이다라는 걸 뭐하래? 의사소통하고 discuss 서로 토론하고 해가지고 해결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이야기하고 있죠. 얘가 주제라는 얘기죠. 하고 싶은 말 다 했어요. Children must be educated. 지가 교육하는 게 아니고 아이들은 교육되어지는 것입니다. About the limit. 비슷한 얘기 나오고 있죠. 한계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They shall not cross. 그들이 절대로 뭐 하면 안 되는, 건너선 안 되는. shall이라고 하는 것은 조동사입니다만 현재 영어에서 잘 쓰지는 않아요. 그래서 would 정도로 생각하면 될 거예요. 뭐 could 이렇게 봐도 돼요. 응? 그들이 건너서는 안 되는, 그들이 허용되지 않는 그런 한계치, cross의 목적 없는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응? 그들에게 허용되어지지 않는 어떤 한계에 대해서 교육되어져야 한다. 뭐 이것도 중요한 문장으로 볼 수 있겠죠. must가 나오고 있으니까. 핵심은 이거야. 하면 된다 안 된다를 말로 통해 풀어가지고 해결해야 한다. Communicating in simple language. 자, 이 문장 보십시오. 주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어요. 맞죠? 근데 such as라는 말이 나오고 있죠. 뭐뭐와 같은 이 전치사는 예시 들어준단 말이에요. 뒤에 예시. 예시 들어준단 말이에요. 그럼 예시가 어떻게 나오고 있어? 등등 등등 뭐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맞죠? 응? 하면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어디까지야? 요까지입니다. 지금 such as가 지금 요까지예요. 그럼 주어 어디까지야? 요까지입니다. 지금 보면은. 이 주어는 무엇이냐? 동명사의 주어입니다.
동명사의 주어. 그러면 단수 취급해야 되겠죠? 여기 보시는데 여기 지금 희한하다고 제가 얘기했어요. 이 does라고 하는 거는 뭐식이야? 동사를 강조하는 겁니다. 어? Help. 원래는 어떻게 나왔어야 되는 거야? Helps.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근데 정말로 이러면서 동사를 가지고 정말로 도움이 된다. 뭐 하는데? 자, 여기서 하나 더 help에 대한 우리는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help 3형식 동사일 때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지만 to가 생략된 원형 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할 수가 있습니다. 뭐뭐 하는 것을 돕다. 여기 지금 보면은 to가 생략된 동사 원형이 나오고 있죠. Elicit라고 하면서 끌어내다. 끌어내는데 정말로 도움이 됩니다. The desired disciplines, 어떤 바람직한 어떤 행동이라고 하는 거를 끌어내는데 정말로 도움이 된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죠. 뭐 이런 단순한 언어로 의사소통하는 거. 예를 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3번 문장 예시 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Such as 어떻게 얘기하는 건데 such acts, 그런 행동들은 are never performed in the family. 우리 가족 안에서는 행해질 수가 없다, 절대로. I don't consider your behavior. 나는 여기지 않아. 이거 5형식 동사입니다. 너의 어떤 행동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거 뭐 behavior입니다. 행동. To be right, 옳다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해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4번 동그라미로 넘어가 볼까요? 4번 동그라미 and if the child tried to cross the limit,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또 뭐야? 한계, 제한 이런 거를 넘으려고 한다면 it is advisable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가주어 진주어. 이렇게 해결하려고 해봤는데도 뭔가 해결이 되지 않다 라고 한다면 advisable, 얘는 또 바람직한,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나오고 있죠. 바람직합니다. 뭐 하는 것이? 이제는 뭐해? 말로 안 되잖아. Warn the child, 그 아이에게 in advance, 미리, 사전에 미리 warn이라고 하는 것은 동사 경고하다. 저도 초딩 많이 가르쳐 보니까 이 행동을 통제하는 어떤 방법들이 있단 말이야. 그 아이들한테 잘못된 행동을 이미 하고 났을 때, 너 이렇게 했으니까 벌을 받아야 돼. 이러면 얘들이 인지를 못해. 얘네들이 왜 내가 벌, 이때까지 뭐 벌 받아야 된다는 말 없었는데 왜 갑자기 벌 받으라 그래? 내가 아무리 잘못했지만 이렇게 얘기하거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미리 정해야 돼.
보통 초등부 많은 학원에 가면 여기 가면은 수두룩 빽빽하게 적어져 있어. 뭐 하지 말 거, 뭐 하지 말 거, 뭐 하지 막 추가된단 말이야. 뭐 하지 말 거. 어? 이거를 어겼을 경우는 어떻게 한다라는 법칙 있잖아. 근데 걔네가 이거를 깨는 행동했어. 그럼 네 벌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수긍해. 아, 내가 잘못했으니까 내가 벌을 받아야지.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렇게 하라는 거지. 미리 경고하는 거예요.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punishing him or her later. 나중에 걔를 갖다가 어? 잘못하고 나서 벌 주려고 하지 말고 미리 경고해 놓으라는 거죠. 미리 못하도록. 자, further 더 나아가서 explaining to the child 아이들에게 설명하는 겁니다. Why its behavior must conform to family norms and remain within family boundary help. 이렇게 되는 거겠죠? 주어 여기까지예요. 지금 보면 굉장히 긴데 지금 병렬 구조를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ust 뒤에 지금 걸리고 있는 거예요. must 뒤에 이게 동사 1번이고요. 동사 원형의 1번 and 동사 2번입니다. 그래서 요 덩어리도 지금 이게 뭐식이야? 어떻게 보면 의주동 덩어리란 말이야. 의주 동사가 두 개 나오고 있단 말이야. 자, 아이들한테 설명하는 것은요. 동명사 주어 단수 취급하면 동사 여기 있어요. 단수. 지금 문장 구조가 좀 복잡하니까 확인하면서 봐야 됩니다. 이거 helps. 일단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주어 먼저 해석할게요. 아이들한테 왜 이 행동이 must conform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conform to 따라줘. 왜 그 행동은 conform to 뭐뭐를 따라가다, 뭐 순응하다 이런 식의 뜻입니다. 순응하다. 순순히 따르는 것이죠. 이 가족의 규범을 행동이 따라가야 하는지, 또 remain within family boundaries. 왜 너의 행동이라고 하는 것이 가족의 어떤 경계, 가족이 해도 된다 안 된다 하는 경계 안에 remain 남아 있어야 하는지를 아이들한테 설명해 주는 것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응? 설명해 주는 것이 help는 준사역 동사죠. 5형식의 준사역 동사입니다. 그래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를 써도 되고 to가 생략된 원형 부정사를 써도 됩니다. 그러니까 help는 3형식일 때도 원형 부정사를 이렇게 목적어 쓸 수 있고 5형식일 때도 목적격 보어에 to가 생략된 원형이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 보면은 준사역 동사 목적어, 여기서 to 부정사 나오네. To respect the significance of family boundary. 자, 목적격 보어 1번입니다. 아이들한테 도움이 되는 거야. 아이들이 뭐 하도록 도와주는데?
얘가 이 행동하는 거야. 목적어 어떤 사람이 있고 목적격 보어의 그 행동이 있어. 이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도록 돕는데 첫 번째, respect the significance of family boundary. 가족의 정해놓은 경계성의 어떤 중요성을 갖다가 존중하는 것. 응? 무시하지 않고 이걸 따라가도록 존중하도록 도와주고, 목적격 보어 2번 learn to be happy within that frame. 그 틀 안에서 행복하도록 배우게 도와줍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응? 그래서 부모는 어기지 말아야 할 가족의 규범을 자녀에게 여기서는 지금 미리 가르쳐야 된다. 지금 보기 4번이랑 같은 거는 문장이 4번 문장이 있는 것이죠. 4번 문장. 응? 잘못된 행동이 있을 땐 말로 타이르되 일단 뭐 하라고 얘기하는 거죠? 미리 가르치래요.